저는 김현지 실장 문제를 감추고 또 감쌀수록 국민의 의구심은 더 커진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이 김현지 실장이 권력자다 이렇게 실감한 장면이 저는 세 가지 정도 있었다고 보거든요. 국감 출석에 대한 논의가 본격화되니까 갑자기 김현지 총무비서관을 부속 실장으로 발령을 냈는데 국민들에게는 느닷없는 발령이었고 김현지 한 사람을 위한 인사처럼 느껴졌습니다. 또 국감에 오전만 출석하겠다고 하는 문제도 그겁니다. 오전에 시간잔을 두겠다는 건데, 피감 대상자가 원하는 만큼만 받는 감사가 어디에 있습니까? 오전에 하면은요, 지금 말씀하셨던 대로 돌발 상황이 없다고 하더라도, 국민의 의원 2명 또는 3명 정도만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업무보고 끝나고 나면은. 이게 좀 국민 앞에 오만한 모습으로 비춰질 수 있다는 지적을 좀 드리고요. 또 민주당 의원들이 김현지 실장 얘기만 나오면은 논의를 못하도록 너무 고성을 지르셔가지고 또 대신 변명하고 대신 고발도 해주거든요. 이거는 좀 바람직하지 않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비서실장님, 국정기획위원회가 인수의 역할을 하는 거죠? 네. 예. 그곳 인사할 때는 대통령 비서실이 관여합니까? 최초의 국정기획위원회 어떻게 구성했죠? 국정기획위원회는 위원장을 임명하고 위원장님이 인사를 하셨습니다. 네. 제가 어제 보도를 보니까 김용재판에서 위증을 교사해서 구속까지 됐었던 서운주라는 분이 계신데 이하, 이한주 국정기획위원장실에 발탁돼서 근무한 사실이 보도가 됐습니다. 보셨습니까? 못 봤습니다. 네. 서운주 씨를 직접 아세요? 모릅니다. 서운주는 위증교사로 구속됐다가 보석으로 석방돼서 1심 재판 중이고요. 이제 보석으로 석방되다 보니까 전자팔찌를 찬 채로 있어야 돼요. 그리고 직책도 정해지지 않은 채 국정기획위원장실에 근무한다는 것이 매우 이례적입니다. 그래서 좀 목재기가 되는 거고요. ppt 좀 띄워주세요. 제가 사건 설명을 좀 드릴게요. 김용 사건에서도 지금 김현지 실장의 컨트롤타워 기능이 작동했다는 게그 제가 말씀드리는 요지의 핵심이거든요. 김용은 아시다시피 불법 대선 자금 6억 원을 받아서 재판 중이고 이재명 당시 대선 후보였기 때문에 실질적인 공범관계 있고 수혜관계에 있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당대표의 보좌관인 김현지 실장이 관여했다면 이게 명백히 잘못된 겁니다. 이게 사건 내용은 간단해요. 이용을 하는 경기도 시장상권진흥원장이 김용 그 민주보원장 관련해서 허위 알리바이를 증언했다가 위증인 것을 실토했고 실토하는 과정에서 박지민, 서운주 씨가 시켜서 어쩔 수 없이 위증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증언을 했냐면 2021년 5월 3일에 원장실에서 김용 전 부원장을 만났다. 2년 전 일이긴 하지만 휴대폰 일정표에 기록이 돼 있다. 이렇게 구체적인 증언을 했는데 이 증언이 왜 중요하냐면 5월 3일자는 유동규와 김용이 1억 원을 받았다는 그 날짜거든요. 이 증언이 사실이면 알리바이가 성립하는 거예요. 그런데 재판부에서 휴대전화를 포렌직했더니 증언 직전에 김용 이름을 쳐 넣어서 사후에 조작한 사실이 드러났고 그러다 보니까 이용호가 자백을 한 겁니다. 다음 ppt 좀 띄워주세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얘기는 그겁니다. 김용의 변호인 이상호가 김용의 체포영장을 김현지 보좌관에게 보냈다는 게저 재판 과정에서 얘기가 나왔어요. 재판 과정에 나왔으니까 제가 아는 거죠. 근데 언론 보도도 났으니까 비선실장님 진상 파악했을 것 같은데 김현지 실장한테 이상호로부터 체포영장 받은 적이 있느냐 이런 거 물어보신 적 있으세요? 고님 이게 국정감사랑 무슨 상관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왜 상관없습니까? 인사검증이 있는 거고요. 사법방행위를 하게 되거나 뭔가 법법행위나 위법행위가 있으면 위법행위에 인사 인사 위법 대해서 인사검증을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그 위치가 위치가 지금도 지금 이진석 체포영 관련된 것도 대통령실 보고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 제가 말씀. 네, 근데 그 대통령실 보고 받을 수 있는 위치이기 그러니까 때문에 답변드려도 됩니까? 이것에 대해서는 확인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왜 답변 다, 답변을 피하세요. 답변을 한다고 하는데 왜 네. 답변을 못 하게 하십니까? 그러면 답변을 해도 됩니까? 그러니까 답변에 대해서 질문에 대한 답변 질문에 하세요. 대한 답변을 하려고 하는데 말을 네, 네, 못 하게 자꾸 끊으시면 어떻게 말하죠? 그러면 체포영장 관련해서 그러니까 답변을 해도 되냐고 물었습니다. 네, 하 하세요. 예, 이것은 대통령실의 업무와 무관한 국정 원회에 그러니까 대한 제 이야기 아닙니까? 물음에 대한 답변. 답이... 잠깐만요. 제 질문 시간이니까 제 물음에 대한 답변이 아니죠. 제 질문이 지금 대통령 씨 관련과 뭐가 관련이냐 이런 질문이고 답변을 없습니다. 회피하는 거예요. 이상으로부터 김용의 체포 영장 받았다는 간단한 질문에 안 받았으면 안 받았다고 하면 되는 거지. 네, 안 거기에 받았어요. 대해서 왜 답변을 얘기 네, 안 하더라고요? 받았다니까요? 직접 김현지한테 확인하셨어요? 야, 제가 확인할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보고받지 않았다는 걸왜 확인합니까? 아니, 거기가 무슨 완 어떻게 하세요? 거, 김현지 실장이 하는 기밀한테 무슨 실세라고 거기 가서 확인합니까? 다 비서실장한테 보고하게 돼 있습니다. 확인을 안 했는데 어떻게 하시냐고요? 제가 보고받지 않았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보세요. 이용호에게 위증을 교사한 박지민, 서운주는 대성캠프 거친 사람이고 경기도에서 갈등조정관과 대외협력관을 지냈습니다. 경기도에서 김현지 당시 비서관과 같이 근무를 했고요. 지금도 위증교사로 재판 중인데 이 위증교사 했던 분들은 버젓이 친명계 의원 보좌진으로 지금도 근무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 이분은 병가 내고 지금 안 나오고 사실 그, 그 의원실에서 월급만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두 번째는 아까 얘기했던 그서운주씨 같은 경우에는 국정기획위원회면은 사실상 이 정부의 밑그림 정책을 짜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같이 이제 근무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김영 당시 민주연구원 부원장이 박지민 서훈주한테딱 얘기를 해요. 김희효 지읒에 만나서 상의해라. 그렇게 얘기한 건제 얘기가 아닙니다. 보도도 나왔고 실제로 그 텔레그램 같은 내용이 전부 다 공개가 됐습니다. 그러면 김희효 지읒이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뭐 의원님 말씀하신 의도로 알겠습니다. 제가 이 김희효 지읒은요. 당연히 김현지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당시 김용과 친하면서 모든 것을 상의할 정도로 권한이 있고, 위정, 위중교사분들하고도 같이 근무했고, 위중교사분들을 인사로 챙겨줄 수 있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김현지밖에 더 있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저는 뭐 사실 다르게 생각하는데 의원님 답을 정해놓고 물어보셔서 답을 정해놓는 게 아니죠 재판 과정에서 다 아니, 제 그렇게 제 의견을 안 들으시잖아요 제 질의 제 답변을 들으시진 않으시잖아요 김희열 씨뭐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생각하시는 기회를 분 드릴게요. 이겠죠 제가 볼때 생각하는 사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게 중요합니까 저한테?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 중요합니까? 이거는 사법 방해인 거죠. 아니 그래도 답변할 기회는 주셔야 아니, 되는 그거 아닙니까? 재판에서 답변할 관련해서 기회는 하는데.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말씀하세요. 제가 피의자입니까? 충분히 하세요. 증인이면 증인으로 대우해주십시오. 아니. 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마무리해 주세요. 답변대로 됩니까? 자, 조용히 하세요. 자 조용히 하시고 조용히 하시고 비서 실장님 답변해 주세요. 인사권당신이요 상관이 없고. 아, 말 드리고요. 다 대통령실에 상대니다 자 원님들 위원님 조용히 저좀 자중해 주시고요 비서실장님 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국회의원 하시면서 국정감사 질문하는 자리에 있다고 함부로 말씀하실 입장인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법률 비서관 하셨던 분으로서. 제 이야기를 들어오십시오 법률 비서관 하셨던 분으로서 저는 국정감사 내내 의원님의 지의에 대해서 다 검토해 봤습니다. 주로 김현지 부속실장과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이야기만 하셨습니다. 저는 그렇다고 해서 의원님이 김건희 여사의 관계와 최혜병 사건과의 관계가 덮어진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분명하게 지금 말씀드리게 두세요. 왜 남의 지의에 자꾸 끼어들어 답변해 거예요? 협박합니까? 제가. 그건 윤석열 정부 때 하던지도 아닙니까? 지금 말씀을 너무 지나치십니다, 의원님. 자, 자 비서실장님, 국정감사와 관계없는 질문으로 국정감사의 전선을 바꾸고 있지 않습니까? 제 질문에 대한 답변이 아니잖아요. 제가 답변 드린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답변까지 압박하십니까? 왜 답변을 압박하, 압박하, 압박하십니까? 자, 비서실장님, 방해하십니까? 비서실장. 자, 비서실장 자중해 주시고요. 답변은 들은 거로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